혹시 여러분도 내가 받은 바 달란트를 게으른 종처럼 땅에 묻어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 창조의 법칙은 뭐냐? 죄송합니다. 생긴 대로 즐겁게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창조하신 그대로 생긴 대로 즐겁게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맡긴 달란트의 의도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점은 뭐냐? 주인이 약속한 대로 돌아왔고 그냥 끝난 것이 아니라 결산을 했다, 셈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결산이 무엇일까요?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종말론적 삶, 종말론적 신앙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이 언젠가 이 세상에서 끝나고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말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가진 자가 더 갖는다, 없는 자는 빼앗긴다라는 말이 아니라 주인의 의도대로, 주인의 뜻대로 자신의 달란트를 가지고 일한 사람에 대해서는 칭찬했고 그렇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책망하신 것입니다. 영적인 마태의 법칙은 뭐냐? 우리가 받은 바 달란트대로 얼마나 오늘을 살아내고 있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만약 받은 바 영적인 달란트를 활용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부끄러운 구원을 당할 것입니다. 여기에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오늘의 삶에서 내게 맡겨진 달란트를 감당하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한 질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